제가 어제 오늘 좀 어려운 수술을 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지방층이 좀 단단했던 케이스라서 그런데 그 이유하고 좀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요. 우선 어제 수술하신 분이 50대 여성분이신데 이분이 그 피부하고 체형 관리를 하시는 분이에요. 손이나 기기를 사용해서 이제 마사지 방식으로 이런 거를 이제 직업으로 이제 하시는 분인데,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이런 시술을 이제 많이 받으셨죠. 수년간. 그것뿐 아니라 이분이 또 그 주변에 있는 병원에서 살 빼는 주사 이런 걸 또 많이 맞으셨더라고요. 살 빼는 주사가 굉장히 다양하죠. 뭐 성분도 좀 다양하고 또 주사하는 방식도 다양합니다. 간단하게는 그냥 이렇게 주사기를 이용해서 원하는 부위에 이제 꾹꾹꾹꾹 이렇게 주사하는 방식도 있고, 또는 이제 긴 캐뉼라를 이용해서 절개를 조금 한 다음에 많은 양의 용액을 이렇게 넣어주고 쭉쭉쭉쭉 넣어주는 이런 시술도 있죠. 효과를 조금 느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효과가 전혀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저한테 이제 오셨던 이분은 주사 맞았을 때는 뭐 당장은 며칠은 좀 효과가 있어 보인다고 하다가 이후에는 뭐 별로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혹시나 하고 이런 주사 시술을 아주 여러 번 이제 받으셨더라고요. 이런 분들은 지방층이 상당히 단단해져 있어요. 우리 지방층은 지방세포가 있고 이것을 또 먹여 살려주는 이런 지원하는 그런 구조들이 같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. 지방세포는 부드럽지만 이 지원하는 구조들은 섬유질도 좀 있고 하니까 좀 단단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어떤 이런 자극들이 계속 이제 가해지면 이 섬유질이 점점 단단해지면서 지방층 전체가 좀 이렇게 단단해지게 이제 점점 변화가 돼요. 이렇게 되면 본인들이 이제 노력을 해서 살을 뺄 때도 사실 반응이 좀 떨어지고, 이런 뭐 시술들, 제가 하는 지방흡입에도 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이 생깁니다. 제가 뭐 이제 1시간 해야 되는 수술이 1시간 반이 걸린다거나 이렇게 이제 힘들고, 본인도 이제 나중에 또 회복 과정에서 조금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요. 지방흡입에 대한 걱정들이 이상하게 그렇게 많다 보니까 지방흡입을 선택하기 전에 이제 이런 가벼운 시술들을 많이 이제 고려하게 되는 게 좀 당연할 수 있는데, 지방흡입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뭐 안전하고 뭐 그렇게 위험한 수술이 아니죠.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죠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뭔가 좀 의학적이거나 그런 도움을 받고 싶으시면 이런 잡다한 시술들을 하지 마시고 지방흡입을 처음부터 초기부터 잘 고려하시고 알아보시고 상담하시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오늘 이제 수술했던 분이 힘든 것은 이분도 50대 분이신데 체중이 이제 예전에 많이 나가셨다가 몇 년 전에 위절제 수술을 하셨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다행히도 체중이 한 20kg 정도 감량이 이제 많이 되셨어요. 감량이 잘 만들어지고 어느 정도는 유지를 잘 하고 계시긴 한데 피부 상태가 이제 조금 많이 처져 있으니까 살이 빠질 때 이제 피부에 대한 조치가 없으면 그냥 처져 버리죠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좀 있으셨던 분인데 조금 더 라인을 정리를 해볼까 하고 저희한테 이제 오셔서 상담을 받으셨어요. 뭐 이런 수술이 없어도 뭐 의지가 강하시거나 뭐 그런 분들은 뭐 이런 뭐 10kg 이상 정도 이런 감량을 잘 만드시는 분도 있고, 또 요즘에 뭐 이런 좋은 약들이 있죠. 위고비나 마운자 이런 약들이 이제 나오니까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은 감량을 만드신 분들도 있죠. 물론 이제 이런 감량을 했다가 또 요요가 쉽게 오니까 또 생겼다가 이걸 또 반복하고 그러는 분도 있으시고, 아무튼 말씀드린 이분이 이제 저한테 와서 좀 더 좀 볼륨을 줄이고 라인 좀 잡고 싶다 이렇게 하셔서 제가 지방흡입 열심히 했습니다. 지방이 좀 짜부러져 있는 상태겠죠. 감량이 됐으니까. 그래도 많이 있으셔서 제가 지방 열심히 뽑아내고 피부 리프팅 작업도 열심히 했어요. 결과가 이제 잘 나오기를 이제 기대해 봐야 되는데, 말씀드린 대로 지방층이 쪼그라들면서 컴팩트 돼 있으니까 제가 오늘도 뭐 굉장히 힘들게 수술을 했어요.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. 제가 이런 케이스 수술을 많이 했는데 다른 분들보다 오늘 조금 더 좀 힘들어서 제가 영상을 찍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이런 경우는 사실은 볼륨 감소가 뭐 처음에 이제 뚱뚱할 때 하는 것보다는 좀 덜 일어날 수도 있고 피부 리프팅 하는 것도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이분 케이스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살을 뭐 빼지 말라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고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방흡입을 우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많은 감량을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체중이 많이 나갈 때 지방세포가 이제 크고 부드럽고 이럴 때 지방을 해줘야 지방세포를 이제 많이 부수고 흡입을 해낼 수가 있고, 그렇게 이제 많이 변화될 때에 그 상황에서 피부 자극을 리프팅 작업을 열심히 해줘서 피부를 좀 어느 정도 좀 올라붙게 해줘야지 볼륨 감소도 잘 일어나고 또 모양도 더 좋죠. 그리고 지방 흡입으로 이제 사이즈가 많이 줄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트 과정도 무리한 것이 아니고 좀 여유 있게 이제 할 수가 있죠. 정리를 좀 해보면 비만도가 좀 있는 분들은 지방흡입을 가장 먼저 좀 하시고, 그 다음에 약물이나 이런 수술이나 아니면 이런 노력해서 하는 감량을 그 뒤에 이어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든 적도 있죠. 수술하기 직전에 뭐 한 달 전쯤부터 제가 살을 좀 빼고 와서 수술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게 아니고 순서가 이렇다 하는 영상을 제가 설명드린 적도 있습니다.
또 지방층이 단단해져서 어려워지는 지방흡입에 가장 이제 흔하고 힘든 것이 이유가 재수술이죠. 제가 재수술 케이스 비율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에요. 아무튼 조직에 우리가 이제 손을 이렇게 대면 회복 과정에서 피부가 이렇게 다쳤다가 나을 때 이제 흉터가 이렇게 생기는 것처럼 지방층에도 그 섬유질이 많은 이런 흉터 성분이 많이 생기거든요. 또 뭐 심한 경우에는 이제 유착 때문에 이제 굉장히 좀 단단한 이런 게 생기기도 하고요. 그래서 처음 수술할 때 적극적으로 많이 해주고 끝을 봐야 돼요. 요즘에 이제 광고가 너무 현란하니까 좀 어설픈 시술자들을 만나서 뭐 흡입량은 좀 적고 자극만 열심히 해가지고 좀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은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이런 분들이 이제 재수술 문의를 하시고 하는데, 제가 뭐 이것도 설명을 이전에 드린 것처럼 재수술이 굉장히 힘듭니다. 볼륨 감소를 잘 만들기도 힘들고 자연스럽고 예쁜 모양을 만들기도 더 힘들어요. 첫 수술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광고에 헷갈리지 마시고 경험이 많은 시술자를 꼭 잘 알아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